안녕하세요. 목령종합사회복지관의 지역조직화팀 윤소희 사회복지사,
윤지희 사회복지사입니다.
5월에는 정말 많은 기념일이 있는데요. 5월 21일도 특별한 기념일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5월 21일은 바로 복지의 중심, 사회복지관을 기념하는 사회복지관의 날입니다.
5월 21일 사회복지관의 날은 우리 목령종합사회복지관과 같이 지역 주민을 위해 복지를 실현하는 사회복지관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사회복지관의 날을 꼭 기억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할리팀 팀장 김지윤,
서정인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사회복지관의 날을 축하합니다.
종사자 여러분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
5월 21일 사회복지관의 날, 종합사회복지관
오창 유일의 목령이 함께합니다.
5월 21일 사회복지관의 날, 사회복지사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5월 21일은 사회복지관의 날입니다. 사회복지사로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5월 21일은 사회복지관의 날입니다. 전국 더 많은 사회복지관이 설치, 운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목령종합사회복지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